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 근래에 들어서 2023년 들어와서 안성시 개발 계획에 대해서 자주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안성 맞춤의 시대, 바로 안성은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아가지고 2022년도와 2021년도에 많은 투자자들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부동산 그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해왔었는데, 아마 2023년도도 안성시 보개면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투자의 열기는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안타깝게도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오늘은 안성시 개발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안성시가 왜 투자 적격지인지, 또 개발 호재는 무엇이 있는지 이런 내용을 같이 한번 지도를 보면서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126만 평이 개발되죠. 이 빨간 선이 바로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반도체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한 내용과, 그리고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이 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종서울고속도로고, 여기가 남용인 IC, 그러니까 원삼 IC에서 길을 내서 이렇게 해서 SK 하이닉스 반도체로 들어간다는 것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인데 여기에 도로가 57번 도로가 있습니다. 노란 것이 좀 나오네요. 그래서 57번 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면은 죽릉리를 거쳐서 목신리를 거쳐서 이 죽릉리 이쪽 주변은 지금 상당히 많은 개발로 인해서 SK하이닉스 개발로 인해서 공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고, 여기를 지나고 나면은 이제 목신리가 나옵니다. 목신리를 지나고 나면은 여기 부근이, 여기가 용인시 처인구, 용인시로서는 최남단이고 안성시로 따지자고 보면은 가장 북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 갑자기 여기 분홍색 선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그 4차 철도망 계획에 의해서 부발에서, 평택에서 부발로 가서 강원도까지 연결되는 평택 부발선의 노선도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기차 그 평택 부발선의 노선이 두창저수지 중심으로 해서 SK 하이닉스하고 아마 최고로 가까운 곳에 위치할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그 안성시 최북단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배터리 저수지가 있는 삼죽면이 있는 쪽이고요. 왼쪽은 고삼 저수지가 있는 바로 고삼면이 되겠고, 여기 철도 노선이 있는 바로 여기서부터가 여기까지는 57번 국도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명명하기를 325번 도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325번 도로가 지나가는 이 부분, 이게 바로 보개면, 보물이 덮여 있다고 해서 보물보자 덮을개자 보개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은 안성에서도 고삼면, 보개면, 그리고 삼죽면 쪽을 집중적으로 개발되는 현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일단 세종서울고속도로의 가장 큰 수혜를 입는 데가 바로 안성입니다. 그래서 세종서울고속도로에 여기 첫 번째 스마트 IC라고 나옵니다. 바우덕이 휴게소가 있는 데죠. 여기가 첫 번째 인터체인지고요. 두 번째 인터체인지는 동신리 동안성 IC 또는 안성맞춤 IC라고 합니다. 여기 빨갛게 나와 있네요. 안성맞춤 IC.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제 금강저수지 있는 쪽에 여기 빨간 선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서운 IC 쪽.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 세종서울 고속도로는 안성시에만 바우덕이 인터체인지, 그 다음에 안성맞춤 IC, 그 다음에 금광 IC, 서운 IC, 이렇게 해서 네 군데 IC가 생기니까 그만큼 교통의 호재로 인해서 안성시가 그만큼 발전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안성시에서는 여기 나와 있는 고삼 호수가 있습니다. 안성시에서는 제일로 큰 호수가 되겠습니다. 고삼 호수와 그리고 금강호수가 있습니다. 금강호수 여기 있죠. 아주 그 호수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안성시에서는 호수 개발로 인해서 여기 고삼호수와 금강호수를 개발을 하면서 그 이후에 호수가 안성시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지 개발을 통해서 특히 고삼호수는 800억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둘레길을 만들고 또 새로운 그러한 관광지 개발로 인해서 이것은 결국 뭐냐, 안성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세수를 늘려야 됩니다. 의왕에 가면은 우리 그 의왕 저수지가 있는 쪽에 가보면은 거기에 백운호수 잘 아시잖아요. 백운호수 주변이 엄청나게 개발이 돼서 세수 수입에 일조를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고삼 호수 주변도 여기에 세종서울 고속도로와 마찬가지로 둘레길을 개발해서 여기에 관광지 개발을 한다고 한다면은 안성시 지방세수에도 상당한 이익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면서 지금 2022년 말에 김보라 안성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안성 호수 개발에 관한 심포지엄도 같이 열렸습니다. 앞으로 이쪽에 특히 서울에서 여기 스마트 IC까지 30분도 안 걸리는 그러한 세종서울 고속도로라고 한다면은 이 바우덕이 휴게소 플러스 여기 나와 있는 스마트 인터체인지라고 하면은 상당히 많은 서울의 수도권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내려올 걸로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수지 개발, 고삼 저수지, 금강 저수지 개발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325번 도로를 타고 쭉 내려오면은 여기 동평리라고 있습니다. 보개면 동평리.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쪽에 쭉 나와 있는 여기가 바로 CJ에서 골프장을 개발한 이글몬트, 독수리가 날아가는 형상으로는 그러한 이글몬트 골프장이 지금 작년에 2022년에 개장을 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골프존 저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한 20년 전에 골프장이 개장이 돼서 지금도 성황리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도로 노선이 안성시에서는 북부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배태리에 있는 덕산 저수지 부근도 풍광이 아주 좋기로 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알아두실 것은 여기 보개면 동평리와 보개면 남풍리가 되겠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보개면 남풍리는 삼성이 사놓은 삼성생명 소유로 사놓은 그 토지가 40여만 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삼성 체육시설이라고 해서 여기에 안에 가보면은 포장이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체육시설도 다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삼성이 450조를 투자하는 일부가 여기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은 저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이병철 삼성의 회장은 삼성전자를 만들었고 얼마 전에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은 삼성 반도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삼성 회장을 이끌고 있는 이재용 회장은 과연 여기에다가 뭘 세울 것이냐? AI 인공지능 산업단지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 로봇뿐만이 아니라 배터리 그런 산업단지 또는 반도체의 확장과 더불어서 반도체 산업, 어쨌든지 간에 삼성전자, 삼성반도체에 버금가는 이재용 회장의 새로운 구상이 조만간에 발표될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풍리 지역 주변도 투자자 여러분들한테는 상당한 많은 관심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325번 도로를 타고 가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4차선이 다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개발 예정이다, 도로 공사 중이다, 이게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그 325번 도로는 여기 완성이 지금 돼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 완성이 돼서 지금 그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고요. 여기에서 달리고 그 325번 도로 4차선이 완성된 걸 보면은 여기에 현재 가율 일반 산업단지가 조그만하게 있고요. 앞으로 40여만 평의 가율 2산업단지가 개발이 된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이제 세종서울고속도로와 그 아까 말했던 평택 부발 철도선이 있고요. 여기에 4차선이 완공이 됐으면서 여기에 가율 2산업단지가 생긴다는, 그러니까 이 주변 지역이 땅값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여기가 이제 바로 그 이쪽이 동탄에서 저기 청주공항까지 가는 내륙철도의 빨간 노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 세종서울고속도로의 가장 큰 인터체인지인 안성맞춤 인터체인지와 여기가 바로 안성시에서는 가장 큰 동신 일반 산업단지가 만들어질 예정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확정되지는 아직 안 했지만은 이쪽 부근에 바로 안성역이라는 철만은 달리고 싶다 하듯이 안성철도가 다시 안성역이 생기면서 이쪽 주변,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쪽은 바로 한경대 쪽에 있는 그 안성시청이 있는 기존의 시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노란색 좀 있는 데가 아양 택지개발지구고요. 그래서 구도심에 있는 데와 여기 쪽은 신도심, 자, 이쪽은 아마 안성시에서 정책적으로 계속적으로 개발해야 되겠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더 좋겠고, 여기 노란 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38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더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은 여기가 바로 스마트 코어 폴리스입니다. 스마트 코어 폴리스라는 것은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영향으로 인해서 SK 관련되는 3차 벤더들, 반도체 산업단지를 만든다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더 알아두셔야 될 내용은 이쪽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그 산업단지 중에서 여기 나와 있는 방축리 산업단지, 그리고 지금 여기 안성 테크노밸리 산업단지는 한화에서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토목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 노란 선이 있는 45번 도로를 타고 제가 평택을 가지고 다녀왔는데 이 45번 도로를 타고 이쪽에 가다 보면은 여기에 BMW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나가다 보면은 이 안성 테크노밸리 공사 현장을 우측에서 토목하고 있는 벌목과 그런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무능 일반 산업단지라든지 안성은 이렇게 해서 산업단지가 많이 또 들어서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가져주셔도 전혀 투자처로서 손색이 없는 데가 바로 안성시가 되겠습니다. 삼죽면 또는 이죽면이라고는 죽산면, 일죽면 여기까지 설명을 쭉 드려야 되겠지만은 지금 벌써 시간 관계상 많은 부분이 벌써 할애가 됐기 때문에 오늘은 안성시에서도 고산면과 보물이 덮여있다고 하는 보개면, 그리고 삼죽면 일대의 도로의 현황과 그리고 저수지 부근의 개발, 그리고 산업단지의 개발 같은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앞으로 더 자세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안성시 투자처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